월드스타 수현 본명 김수현이 미국 뉴욕의 일상을 공개했다. 2일 방송된 MBC 예능 프로그램 전지적 참견 시점에는 배우 수현와 그의 매니저가 특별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스튜디오에 자리한 수현에게 출연진은 항상 할리우드에 계실 것 같다고 말을 건넸다. 그러자 수현은 분당에 거주하고 주로 한국에 있다. 작품을 할 때만 미국에 간다고 밝혔다. 또한 할리우드 배우들과의 친분에 대해 주드 로랑 조니뎁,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다 친하다고 밝혀 놀라움을 안겼다. 수현은 그분들과 만나면 다른 건 아니고 그냥 식사한다. 다른 배우는 어땠다며 뒷담화를 하기도 한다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영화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이하 어벤져스 2에 출연한 것에 대해선 오디션을 통해 선발됐다. 배우 다니엘 헤니와 오랫동안 소속사가 같아서 그가 오디션에 참가하는 걸 보고 나도 도전하게 됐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마침 한국에서 한 역할과 다른 걸 하고 싶었다고 덧붙였다. 한편 2005년 한중 슈퍼모델 선발대회로 데뷔한 수현은 어벤져스 2, 다크타워 희망의 탑, 신비한 동물들과 그린델왈드의 범죄 등 다수의 할리우드 작품에 출연하며 월드스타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다.